실례하겠습니다.
아 선정아. 아 선정 미안해. 아 늦었지. 아 진짜 미안해. 아, 아 근데 선정아 있잖아.
아,
우리 그 헤어지는 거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면 안 돼? 나 아직도 너 많이 사랑하고 있단 말이야.
너 오늘 같은 날 한 시간이나 늦어야겠어? 어?
아 진짜 오늘 안 늦으려고 그랬는데 아 사정이 있었어 진짜로.
무슨 사정?
아 집 딱 나오는데 아 그 현관에서 신발 이거 신을지 이거 신을지 고민하다가 늦었어. 이거 어, 어떤 거 신어야 돼? 이 신발이 예뻐 이 신발이 예뻐?
그래서 짝짝이로 신고 온 거야?
아니 요거는 퓨마고 요거는 뉴발란스인데 선택 좀 해주면 안 될까?
오빠, 진짜 상황 파악이 안 돼?
아, 아 미안 미안 아
오빠 선택장애 때문에 우리 헤어진 거 아니야. 근데 오늘 같은 날 이런 고작 신발 때문에 늦어야겠어?
아니 난 너한테 그냥 잘 보이려고 그랬지 아 근데 그리고 뭐 내가 고작 신발 때문에 늦었겠어? 어?
그럼 뭔데 또?
아 양말도 그 이거 신을지 이거 신을지 고민하다가 늦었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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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홍색이 유행이야 아니면 이게 파란색이 유행인가 이거 아니 엄마가 이건 다 골라줬는데 이것만 왜 안 골라줘가지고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우리 엄마 아씨 아, 아, 미- 아 미안 미안 아 아니야 미안 미안해 선정아 아 그래서 나 진짜 일찍 나오려고 그 오늘은 그 택시 타고 올까 그 버스 타고 올까 고민도 안 했단 말이야 그냥 딱 오늘 딱 정해가지고 어 택시 타려고 딱 했는데 아 그 택시가 아씨 아니 그 모범 택시랑 일반 택시랑 같이 서 있는 거야 어?
아, 아, 나 괜히 나온 것 같아, 진짜. 택시야, 뭐?
그래가지고 내가 아 나 고민 끝에 아니다 카카오 택시 불러야 되겠다 해가지고 카카오 택시 부르려고 그랬는데 그 타다가 지나가가지고 이거 넷 중에 어떤 거 이렇게 고르다가 이게 아 거기가 왜 그 택시 네 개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
아, 오빠, 지겨워. 아, 화장실 갔다 올래.
아 미안하다 아, 아 미친 뭐 씨, 아 그걸 왜 그걸 얘기하고 있어 아 미치겠네 진짜
오빠, 나 진짜로 오빠에 대한 마음 잘 몰라갖고 나 오늘 마지막으로 진짜 나온 건데 이게 끝까지 막 이런 모습 보이면 나 진짜 너무 힘들어.
아, 진- 아 진짜 나 미안 아 진짜 다시 안 그럴게 아 우리 술 먹자 술 먹어 어? 오빠가 좀 우유부단한 성격은 알겠는데 좀 좀 이렇게 좀 좀 좀 조금만 진정하고 우리 술 먹자 어?
아, 알았어.
술 먹을 거지? 그럼 술은 소주 시킬까 맥주 시킬까?
소주 시켜, 소주, 소주. 나 오늘 술 먹고 싶어.
참이슬 진로 있을 때 그 좋은데 처음처럼 넷 중에 어떤 거?
참이슬.
참이슬은 빨간 거 아니면 후레쉬
맥주 시켜, 그냥 카스.
알았어 카스 카스 카스
카스 시켜, 어. 카스 시켜.
그건데 그 생맥주 시켜 병맥주 시켜
어, 생맥주!
뭐 500, 2000, 3000 어떤 거? 그 세 가지 있어요.
왜, 왜 그러는 거야? 2천! 2천!
진짜 딱 진짜 딱 시킬게.
2천 시켰다.
저기요. 그 2000 주시고요. 저 어디더라 이제 저 2000 그
너 뭐 안주?
아니 글라스 잔 달라 그래 300잔 달라 그래.
아, 최악이야. 오빠, 진짜 우리 영원히 끝이야.
아니 선정아 선정아 아 진짜 선정아 너 가 아 선정아 아저 이거 아 이게 그 카드로 계산해야 돼 이거 현금으로 계산해야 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계산 아 미치겠어 아 같이 가 아 진짜 진짜 아 미안해 아 진짜.
아.